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서영입니다. 어제도 참 더웠는데요. 오늘은 더 덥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에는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오늘 낮 최고 기온 서울이 이십팔 도, 대구가 삼십일 도 예상되는데요. 어제보다 이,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그만큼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주의하셔야겠는데요. 다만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 지방은 강릉 낮 최고 기온 십구 도에 머물겠고요. 구름도 많은 가운데 아침부터 낮 사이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기도 하겠습니다. 현재 위성영상 보시면 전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어 있는 모습인데요. 해안가와 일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도 시정이 좋지 않습니다. 현재 흑산도가 삼백 미터, 인천이 팔백 미터로 채 일 킬로미터가 되지 못하니까요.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제주 남쪽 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겠는데요. 이렇게 안정적인 대기에 외부오염 물질 유입이 적기 때문에 오늘 미세먼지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는 낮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곳에 따라 구름만 살짝 지나며 맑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서울과 춘천 이십팔 도, 대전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대체로 맑겠고요. 한낮 기온 광주와 전주 삼십 도, 대구는 삼십일 도 예상됩니다. 동해안지방 종일 구름 많은 가운데 강릉 십사 도에서 십구 도의 기온 분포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고요. 특히 서해상을 중심으로 안개가 매우 짙겠습니다. 진도 해역도 바다 안개로 인해 현재 시정 오십 미터에 머물러 있고요. 바람은 최고 초속 칠 미터, 물결은 영 점 오 미터 내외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과 다음 주 월요일 사이 전국에 비가 예상되고요. 더위도 잠시 주춤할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케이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